안녕하세요. 캘리닥 내과의사 장지훈입니다. 저번 시간에 새로운 알츠하이머 치료제 레켐비에 이어서 이번에는 새로운 알츠하이머 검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저저번 시간에 알츠하이머병 진단은 피검사 및 영상검사, 의사와의 면담 등 종합적으로 내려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최근에 알츠하이머 병의 원인 중에 핵심으로 생각되는 아밀로이드, 그 신경세포 사이사이에 끼는 찌꺼기, 그 양을 간단한 혈액검사로 알아볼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이야기할 논문은 미국 유명한 의학 잡지죠. 제이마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팔일에 출간된 내용입니다. 제목은 일 차, 이 차 의료에서 알츠하이머 병을 감지하기 위한 혈액 생체 표지자입니다. 여기서 잘 보시면요, diagnose 라는 진단이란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요, detect라는 감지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. 혈액검사 하나로 진단을 내리지는 못하고 이 병을 감지 정도 할 수는 있다라는 의미가 내포된 거죠. 일 차 의료라는 것은 저 같은 주치의, 즉 어디가 아프거나 문제가 있다면 바로 보는 의사, 보통 가정의학과나 내과가 되겠고요. 이 차 의료는 그 일 차 의료로부터 의뢰를 받아서 좀 더 전문적으로 보는 의사, 여기서는 치매 전문의가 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미국 알츠하이머 치매협회에 따르면 여성의 오분의 일이 그리고 남성의 십분의 일 정도가 알츠하이머 병으로 인한 치매를 겪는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보다 두 배 정도 많네요. 어떤 기억력이나 인지기능에 이상이 생겼을 때 먼저 주치의를 찾겠죠. 그리고 그 중에 몇몇은 치매 전문의에게 좀 더 자세한 검사나 소견을 의뢰할 수도 있어요. 통계에 따르면 치매 전문 병원에서도 이십오에서 삼십오 퍼센트까지도 진단 오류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주치의로부터는 그보다 더 높은 확률로 진단 오류가 있을 수 있겠죠. 이게 치매에도 여러 종류가 있고 또 기억력이나 인지기능이 떨어질 수 있는 다른 신경학적 질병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.
알츠하이머 병은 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이라는 것들, 이제 쉽게 이야기하면 신경 찌꺼기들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밝혀져 있어요. 그래서 저번 시간에 소개해드린 레켐비라는 신약이라든지 그것과 비슷한 키선라라는 약도 다 안티 아밀로이드라고 이 아밀로이드를 머리에서 없애는 데 집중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아밀로이드를 발견하려면 펫시티라든지 뇌척수액 검사 같이 조금 복잡한 검사를 해야 돼요. 근데 이게 보통 주치 클리닉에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럼 알츠하이머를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 아밀로이드를 보려면 어디 특정한 곳으로 환자를 보내야만 가능한가? 이거를 이제 고민하던 중에 최근에 혈액 검사로 아밀로이드를 감지할 수 있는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. 이 연구는 스웨덴의 일 차, 이 차 병원에서 진행되었었고요. 총 천이백십삼 명의 인지기능에 이상이 있다고 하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 주에 한 번씩 이 특별한 피검사를 진행했습니다. 그리고 이 환자들은 주치의와 치매 전문의들과의 면담을 통해서 치매 진단 여부를 받았고요. 뇌척수액과 PET scan 검사를 동반해서 알츠하이머 병 진단에 더 정확성을 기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특별한 혈액 검사가 지금 현존하는 치매 진단 검사와 비교해서 얼마나 정확한가를 알아보기 위한 실험이었던 거죠. 결과를 보시겠습니다. 우리가 어떤 테스트의 정확도를 이야기할 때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저 세로축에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. 어, 세상에 완벽한 테스트는 없기 때문에 테스트에서 질병이 맞다라고 하면 진짜 질병이 있는 거랑 맞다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질병이 없는 거, 즉 테스트가 정확하지 않았던 거죠. 그런 것들까지도 다 측정을 하고 계산을 해서 이 정확도라는 것이 나옵니다. 그래서 위에 네 개 그래프를 보시면 일 차 케어, 이 차 케어, 그 알츠하이머 병과 관련된 생체 표지자를 알아내는 피검사가 전부 다 구십 퍼센트 언저리나 아니면 그 이상으로 꽤 높은 정확도를 보여주는 게 보이시죠? 아래 두 개의 그래프를 보시면 왼쪽은 치매 전문의, 오른쪽은 주치의들의 평균 알츠하이머 병 진단 정확도를 보여줍니다.
피검사랑 같이 했을 때 훨씬 정확도가 높아지는 것을 보여주죠. 평균적으로 치매 전문의는 피검사나 뇌척수액 검사 없이 그 임상적으로만 정확도가 칠십삼 퍼센트 정도. 근데 이 피검사와 같이 하면 구십일 퍼센트까지 늘어나고요. 주치의는 그것보다 좀 더 못해요. 육십일 퍼센트 임상적으로만 봤을 때는. 그런데 이 피검사랑 같이 하면 주치의도 구십일 퍼센트까지 진단 정확도가 높아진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엄청난 차이죠. 기억력이나 인지기능에 미미하게 증상이 있는 경우에 이 혈액검사가 알츠하이머 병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감별하는 데는 도움이 정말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 획기적인 피검사로 알츠하이머 병이 감지되었다고 했을 때 바로 알츠하이머 약을 시작해야 될런지 아니면 치매 전문의에게 치료를 의뢰해서 좀 더 정확성을 기해야 할런지는 좀 더 추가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아밀로이드를 감지하는 이 특별한 피검사만으로 당신은 알츠하이머 병입니다 라고 확정을 짓기에는 좀 더 추가적인 연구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. 하지만 종합적인 결론을 내리는 데 있어서 정확도를 많이 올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피검사는 매우 유용한 진단 도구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게다가 피검사는 기존의 펫스캔이라든지 뇌척수액 검사보다 훨씬 손쉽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더 기대가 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